저기 저기. 정류장 손님께서는 모든 비행이 입장 가능합니다.
손님분들한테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와, 야, 되게 신기한 것도 많다. 저기 바다 얼굴이다.
나 엄청 크네.
친구 따라 이동하시게 된다면 저희 앞에 앞에 두 분씩입니다. 모두들 빙글빙글 돌아서 탑승 한 자리에는 두 분씩. 는 천 다리에서 일어서시거나 탑승하시면 좋습니다.
와, 수영 파티요.
네, 탑승하세요. 싱글하면 연애하면
얼마큼 재밌어?
많이.
<laughs> 아니?
<laughs> 엄청 많이 백배. 오, 동물차다.
오, 동물차다. 아이고, 동물 발자국 있네?
지금 죽은 거야? 아니면 저러고 있는 거야?
누워.
모든 제품 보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대거나 매달리시면 위험하실 수 있고요. 캡틴 신마예요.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로 바로 오른쪽.
<laughs> 낙타야 안녕.
자, 우리 다음 친구 왼쪽에서 한번 보시면 아침밥도 아주 맛있게 먹고 있고요. 뿔이 굉장히 특이하죠. 그냥 뭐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이.
저기는 뭐야?
굉장하죠. 저 멀리 멋진 코끼리도 한번 보이고요. 코끼리로 유명한 친구죠. 런닝맨, 동물농장 이런 티비 프로그램. 우리 친구 나이가 많아 보이나요? 적어 보이나요? 우리 코식이 지금은 여덟 번째 말인 사랑해 라는 말을 공부하고 있어요. 처럼 볼록하다고 해서 꼬니라고 부른답니다. 자, 저 멀리 이제 코끼리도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왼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짜잔. 유난히 작은 한 친구 있죠? 이 친구는 자, 우리 다음으로 이제 펠리컨도 한번 만나보러 사슴처럼 생겼지만 소과 동물이에요.
우리 우리 친구는 속도동물이라 뭘 저렇게 질겅질겅 씹고 있는 것 같지만 되새김질하는 모습인 것이에요. 자, 이제 다음으로 기린 친구라는 친구예요. 기린하고 이렇게 지어졌고요.
어, 얼굴 들어온다.
우리 혀 한번 볼까요? 혀 굉장히 길고 이쁘죠? 혀 길이만 해도 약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육지에 사는 포유동물.
우와, 우와, 우와.
우리 속눈썹 우리 기린이 한번 볼게요. 한번 만나봤고요. 이제 다음 친구도 한번 만나러 가봐. 너무 귀여운 세 친구들 함께하고 있죠. 향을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움직여, 움직여. 코뿔소.
어떤 게요?
굉장히 크고 멀리 멀리 뛰어노름하고 이렇게 집도 크게 이렇게 지어졌어요. 우리 회색이요. 맞아요. 근데 사실 먹어서 저렇게 분홍색으로 변하게 된 거예요.
말을 왜 안 하지? 한 개 말은?
다른 데서 즐거운 힐링 가득한 시간 많이 많이 보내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흰색도 있네. 아. 안녕하세요.
저기 한양 캐릭터 있어.
<laughs> 기차 느려서 좋네.
왜요?
기차가 느리면 이제 옆을 볼 수 있잖아. 좌우를 보면서 아줌마도 아저씨도 보고 꽃도 보고.
그리고 우리가 늦게 탈 수도 있잖아. 안녕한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향기를 연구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
한 말씀 헬로키티와 함께 부탁드릴게요.
어, 헬로키티. 헬로키티 엄마가 말했지. 어, 저기 옆에 봐. 이거 봐봐.
오.
참가해주세요. 손님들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자동
저 말은 뒤로 가네.
색깔 음료 보관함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벨트와 안전 레버가.
탑승하실 분들을 위한 배려 부탁드릴게요.
<laughs> 아, 이게 뭐야? <laughs> 엄청 크네. 아, 사랑이 안녕하네. <laughs> 사랑이 출발! 출발! <laughs> 사랑, 안녕?
우리는 뱅글뱅글 돌고 있어요.
노래가?
어, 지금 좋아.
어, 출발하면 이제 말해주겠죠?
모든 손님분들께서 입장하시면 교실 시작할게요. 우리 나비요정은 이곳 액자 어딘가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해봐요. 빨리.
어, 어, 사랑이한테 왔어.
오, 나한테 왔어. 나, 엄마 나한테 왔어.
어?
오, 나비야, 나. 오, 오!
꽃을 좀 들어봐요, 사랑. 나비 한번 보여줄래? 아이고, 귀엽네.
키울 수 있고요. 좀 더 크게 키워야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남산 갔을 때는 유료였는데.